솔로몬 지혜의 왕인가 타락의 왕인가? 영광 뒤에 숨겨진 추악한 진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왕이자 성경 속 가장 부유한 왕으로 알려진 솔로몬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그는 어떻게 보잘것없는 왕자에서 지혜의 왕이 되었고 그의 영광 뒤에는 어떤 충격적인 타락의 그림자가 숨겨져 있었을까요? 그의 극적인 삶의 전환점과 흥미로운 에피소드, 그리고 그를 둘러싼 극과 극의 평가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솔로몬은 기원전 십 세기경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났다. 그의 아버지는 그에게 평화를 의미하는 솔로몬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뛰어난 지성과 영적인 재능을 보였다. 그는 자신의 형 아도니야를 제치고 왕위에 올랐다. 그는 나는 나의 지혜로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이라고 말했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은 지혜를 구한 것이다. 왕이 된 후 그는 기브온에 가서 하나님께 기도했다. 하나님은 그에게 무엇을 원하느냐고 물었다. 솔로몬은 저는 지혜를 원합니다. 당신의 백성을 올바르게 재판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대답했다. 하나님은 그의 겸손에 감동하여 그에게 세상의 모든 지혜와 함께 부와 명성까지 주었다. 이처럼 그는 지혜를 통해 모든 것을 얻었다. 그는 지혜의 왕으로서 수많은 업적을 남겼다. 그의 대표적인 업적은 솔로몬의 재판이다. 두 여인이 한 아이의 진짜 어머니라고 주장하며 솔로몬을 찾아왔다. 솔로몬은 아이를 둘로 나누어 반씩 가지라고 말했다. 그러자 한 여인은 제발 아이를 살려주십시오라고 외쳤고 솔로몬은 그 여인이 진짜 어머니임을 알아차렸다. 이처럼 그는 지혜를 통해 진실을 밝혀냈다. 그는 또한 솔로몬의 성전을 건축했다. 그의 아버지 다윗이 꿈꿨던 성전을 완성했다. 성전은 금과 보석으로 가득 차 있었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다. 이 성전은 칠 년 동안 지어졌고 이스라엘의 영광을 상징했다. 이처럼 그는 신앙을 통해 위대한 건축을 이루었다. 하지만 그의 삶은 영광뿐만 아니라 수많은 이방 여인들과의 결혼이라는 끔찍한 그림자를 가지고 있었다. 그는 정치적 동맹을 위해 이방 여인들과 결혼했다. 그는 칠백 명의 왕비와 삼백 명의 첩을 두었다. 그의 아내들은 각자의 신을 섬겼고 그는 우상 숭배에 빠져들었다. 그는 나는 사랑을 위해 신을 버릴 수 있다고 말했다. 그의 타락은 하나님의 분노를 샀다. 이처럼 그는 지혜의 왕에서 타락의 왕으로 전락했다. 또 다른 충격적인 논란은 그의 부와 권력에 대한 집착이다. 그는 황금과 은을 돌처럼 여길 만큼 부유했다. 그는 자신의 부를 과시하기 위해 사치스러운 궁전과 거대한 정원을 만들었다. 그는 백성들에게 가혹한 세금을 부과하여 노예처럼 부렸다.
그는 나의 권력은 영원할 것이다 라고 믿었다. 그의 이러한 행동은 백성들의 불만을 샀다. 이처럼 그는 지혜의 왕인 동시에 폭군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자신의 신념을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잠언, 전도서, 아가서와 같은 지혜로운 책들을 썼다. 그는 잠언을 통해 지혜는 모든 것의 기초라고 말했다. 그는 전도서를 통해 인생은 헛되고 헛되다고 말하며 삶의 허무함을 깨달았다. 그는 아가서를 통해 사랑의 아름다움을 노래했다. 이처럼 그는 자신의 삶을 글로 표현했다. 솔로몬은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통치했다. 그의 죽음 이후 그의 나라는 두 개의 왕국으로 분열되었다. 그의 이름은 영광과 타락의 상징이 되었다. 그의 삶은 지혜와 어리석음, 영광과 타락이 공존하는 복합적인 드라마였다. 그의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인간의 본성과 권력의 유혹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진다.